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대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제로 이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헤롯 아그립바 왕 일 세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교회를 핍박하였습니다. 야고보를 죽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좋아하자 사도 베드로를 붙잡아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명절이었습니다. 무교절이 지난 후에 죽이기로 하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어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온 후 마가의 다락방으로 갔습니다. 한밤중에 마가의 다락방에 가더라도 예루살렘 교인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마가의 다락방으로 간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는 이와 같이 기도에 힘쓰는 이런 교회였던 것입니다. 우리 참 좋은 교회도 기도에 힘쓰는 어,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베드로는 마가의 다락방에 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로데라 하는 여종이 나오다가 베드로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미처 문을 열지 못하고 기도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에게 가서 베드로가 문 앞에 있다라고 말하죠. 기도하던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미쳤다라고 했습니다. 로데오라는 이 여종이 더 힘써서 말하자 그러면 베드로의 천사다라고 말하였죠. 기도를 드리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의 상태를 알 수가 있죠. 그들은 기도를 드리고 있었지만 설마 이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될까? 그만큼 베드로의 그런 감옥에 갇혀있던 이런 상황이 감옥에서 나온다는 것은 어려운 이런 현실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했다라는 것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루살렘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를 구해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계속 문을 두드리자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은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베드로의 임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베드로는 기도하던 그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을 감옥에서 나오게 했는지 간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야고보, 여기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에게 이러한 소식을 전하고 베드로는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올 때 어, 그러한 이런 과정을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간증을 하였습니다. 베드로만이 알 수 있는 이런 간증이죠. 베드로가 말하지 않으면은 베드로가 어떻게 감옥에서 나오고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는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 앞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간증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베드로와 같은 신앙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일대일로 하나님과 만나고 은혜 받았던 일, 그 일조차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만나는 자들에게 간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이죠. 또 그 일을, 그 간증을 듣는 사람들이 영적인 도전을 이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말을 해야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핍박하였던 헤롯 아그립바 왕, 베드로가 감옥에 없다는 이런 사실을 알고 간수들을 모두 처형시킵니다. 그리고 유대 지역을 떠나서 가이사랴로 갔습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 간에 갈등이 있었는데 화해가 되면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 아그립바 왕을 만나고 또 연설을 듣게 됩니다. 헤롯 아그립바 왕의 연설을 들을 때 그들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신의 소리다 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아부를 한 것이죠. 이때 헤롯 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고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게 되었다라고 본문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역사적인 기록에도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헤롯 아그립바 왕, 하나님을 대적하던 헤롯 아그립바 왕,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던 이 왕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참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역을 하다가 내가 칭찬을 받을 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드러나게 되고요. 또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했다라고 한다면 곧 교만한 행동이 되고 하나님부터 심판받는 이런 일이 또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놔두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땅에 묻어두지 않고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요, 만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간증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